안녕하십니까? 네, 어깨에 대한 건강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신체 구조상 어깨는 항상 미묘한 동작에 의해서 부상을 입기가 쉽습니다. 갑작스럽게 어깨에 대한 동작을 취하거나 어깨에 많은 부담이 되는 무거운 물건을 든다거나 또 갑작스럽게 어깨를 쓰는 경우가 있죠. 이럴 때 어깨 주변에 견갑골 주변에 있는 견갑근이 많이 놀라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놀라게 되는 경우에 우리가 어깨에 대한 통증을 많이 느끼게 되죠. 어깨는 물론 견갑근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근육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승모근이라든가 또 척추 기립근이라든가 전부 어깨에 관계된 근육에 해당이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는 어깨 근육에 대한 마사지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항상 편안하고 건강한 어깨를 유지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독일 PM 제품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독일 PM 제품은 독일에 본사를 두고 있죠. PM 인터내셔널이라는 회사에서 만드는 제품인데 유럽 전역에 걸쳐서 연구소가 있고요. 유럽에서 검증된 그런 건강식품이 되겠습니다. 세계적으로 보면 많은 건강식품들이 있습니다만 세계 각국의 까다로운 조건을 다 통과한 제품은 많지 않죠. 특히 이 독일 PM 제품의 특징은 물에 100% 분해돼서 녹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어떤 분말도 100% 액화시키기는 어렵죠. 이 가루가 남아서 결국은 그 가루가 됐을 때 우리 신체에 흡수가 잘 안 됩니다. 이 액체로 만들어진 건강식품이 우리 신체에 가장 좋거든요. 가장 흡수력이 좋기 때문에. 따라서 이 액체로 흡수를 하게 되면 우리 신체가 간이라든가 이런 장기에 부담을 주지 않고 그 영양분을 빨리 흡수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알약보다는 이제 이런 액화된 그런 건강식품이 매우 좋고요.
이 포화 상태로, 이 발포 상태로 만들어지는 이 같은 그 액화되는 제품들은 유럽에서 주로 개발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신체에 가장 흡수가 뛰어난 그러한 공법을 이용하고 있는 거죠. 특히 그 중에서도 PM 인터내셔널 제품은 가장 선진화된 방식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소위 NTC라는 그러한 공법인데요. 이 PM 인터내셔널이 갖고 있는 특허적인, 다른 기업에서 흉내낼 수 없는 그런 제품이죠. 그리고 독일 PM 제품은 100% 본사에서 제조를 해서 전부 공수해서 수입되는 제품들입니다. 믿을 수 있는 제품, 믿을 수 있는 인증된, 세계적으로 인증된 제품이죠. 다양한 특성을 가진 이 PM 제품으로 여러분의 건강을 잘 챙기시면서 또 우리 진영 클럽에서 소개하는 여러 가지 건강 정보를 함께 이용하신다면 보다 효과적인 건강한 생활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어깨 근육 중에서 어깨 통증을 가져오는 가장 빈번한 통증을 가져오는 부위인 견갑골을 편안하게 해줄 수 있는 치유 방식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네, 복부를 바닥에 대시고 양팔을 허리에서 150도입니다. 150도 정도 벌려서 올려주게 됩니다. 150도는 상당히 높은 부위죠. 거의 뭐 귀에 가깝게 이제 놓여지는 팔의 위치인데요. 이렇게 되면 이제 어깨가 이제 많이 올라가게 되죠. 따라서 견갑골도 같이 이동을 하게 됩니다. 견갑골을 보시면은 이제 견갑골 주변을 우리가 이제 힐링 테라피를 할 계획이어서 그 부위가 좀 특이하게 나타나죠. 그냥 일반적으로 누웠을 때와 일반적으로 우리가 서 있을 때 위치와는 상당히 다릅니다. 이것은 이제 팔을 들어 올렸을 때 나타날 수 있는, 팔을 들어 올렸을 때 어떤 어깨가 손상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 부분을 해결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깨는 우리가 알다시피 360도 회전하기 때문에 이 어깨가 어느 부위에서 이제 손상이 됐는지 우리가 기억할 수 없죠. 팔을 올렸을 때 손상됐는지 내렸을 때 손상됐는지.
이제 일반적으로 보면 팔을 올렸을 때, 어깨를 올렸을 때 손상될 가능성이 매우 높죠. 어깨를 올리면 아무래도 이제 하중, 이 무거운 부담이 어깨에 집중되기 때문에 그때 이제 어깨 통증이 유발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팔을 이렇게 높이 올렸을 때 그 위치에서 치료한다면 더욱더 효과가 있습니다. 이건 개인적인 생각이 아니고 이게 현대적인 치유 방식에 있어서 이같이 이제 팔의 각도를 이동시키면서 이런 치유하는 방식이 많은 연구를 통해서 업그레이드 되어진 현대적인 방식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두 손의 엄지를 이용해서 동시에 좌측과 우측에 있는 견갑근 주변의 근육을 이완시켜주는 테라피가 되겠습니다. 네, 견갑근은 어깨 근육 중에서 가장 손상이 되기 쉬운 부분이어서 두 손의 엄지를 이용해서 동시에 좌측과 우측의 견갑근을 이완시켜주면 보다 빨리, 보다 효과적으로 견갑근의 경직 현상을 풀어줄 수가 있습니다. 좌측과 우측의 견갑근 중에서 특히 통증이 느껴지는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이 손상이 되어 있는 부분이어서 그 부분을 더 집중적으로 테라피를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독일 PM 제품에 대한 소개도 잘 보시고 건강을 위한 마사지 정보도 잘 보셨나요? 진영 멤버가 되신다면 더 많은 건강 정보를 공유하시면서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는 데 많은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다양한 건강 정보와 스포츠 지도사 2급 자격증을 가진 트레이너로서 여러분의 건강을 최대한 유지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독일 PM 제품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계시다면 아래 보이는 후원자 파트너 아이디를, 추천 아이디를 독일 PM 또는 PM 인터내셔널 홈페이지에 가셔서 가입을 하시면서 추천인 아이디에 아래 보이는 저의 아이디를 입력하시고 가입을 하시면 진영클럽의 건강정보를 같이 공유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생활을 기대하면서 많은 도움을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